세아, 그 세아가 한 거예요?
언니
뭐예요? 응.
왜?
고래.
왜? 잘, 잘.
달대.
아이, 아이, 아이.
세아 그거 뭐예요? 끝났어요? 고래 찾아줘, 고래 엄마. 고래.
왜?
고래 거기 있네. 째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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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째깍. 엄마 노래 불러줘. 째깍 째깍. 고래 줘요. 아, 고래 거기 붙일 거예요? 고맙습니다. 어, 고래.
탈, 탈.
주세요 해야지.
타, 타, 타.
주세요. 주세요.
네, 네, 네.
주세요.
주세요. 네, 네.
말양 보러 가요.
와, 말!
오, 양이다, 양. 새양.
말양!
가요.
응, 말양! 응, 새 여기 먹, 말양.
내 신랑은 어디 갔나?
대신 새끼가 있어.
양떼 목장.
언니 옆에 쫓아내서 그냥 들고 다녀.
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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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.
아니야, 이 들고 들어 그래. 세하나 잘 봐.
공강.
민주야, 방해하는 것 같잖아.
<laughs> 아니.
사진 찍는데 계속 그쪽으로 가서 방해하는.
아니 아니 아니.
어, 앉아서 쉬는데? 음. 자동으로 가는데?
네. 그 다음에 밑으로 내려가 보도록 할게요.
자기 자기도
우리 이번에 천막 쪽으로 이동해 보도록 할게요. 우리 천막 쪽에 있는 우리 친구들도 안녕.
늑대, 늑대 왔어.
아니, 늑대가 나타났다고 소리 질러야 되는 거 아니야?
박수를 치고 있어.
애들 되게 안 좋은데.
아, 입 벌리는 거 봐.
늑대 온다, 늑대. 빼야봐.
늑대 나타났다 소리 질러야지, 유나야. 빨리 목장 다 잡아야 이제 소리 질러야지.
늑대가 양 이렇게 엄청 많았지.
늑대가 양을.
늑대가 양 냠냠하려고 하나 봐.
오.
크게 돌아서 모두 양들 건너는데 성공을 했습니다. 우리 그 다음 두 번째 훈련으로 들어가기 전에 우리 두 번째 훈련, 아까 첫 번째 훈련보다 조금 더 어렵거든요. 그래서 내일 훈련 한 가지 더 하고 들어가도록 할게요.
세아 양이야, 양?
내일 이번에 오른쪽으로 돌아볼까요?
오, 맞아. 늑대가 후하지.
양 한 마리, 양 한 마리, 한 마리 들어가, 들어가, 꼈어, 들어가. 우리 들어가, 들어가.
세아도 올 거야?
콩가 만지네.
세연이 인사할 수 있어?
형아들은 콩가 만진다.
세연이 인사할 수 있어?
아빠가 만져볼까, 콩가? 콩가 안녕. 콩가 갔어, 콩가 갔어. 콩가 꼬리. 콩가 다리. 아빠 콩가 만져볼까?
세아 냠냠? <laughs> 먹는 거야, 묻히는 거야? 먹어야지.
세아야, 놀이동산 왔어? 여기는 증평 벨포레예요.
맞아.
가자, 말.
사자.
따가닥따가닥 타러 갈까요? 오, 맞아, 사자.
사자.
말.
뭘?
말.
차차. 바나나 차차. 랄랄랄랄라 차차. <laughs>
차차.
어디 가시는데요? 저기 어디 가시는데요, 왕자님? 말, 말 타러 가요. 말 저기 있다. 말 저기 있잖아.
<laughs> 둠칫 둠칫.
점프. 둘, 셋, 점프! <laughs> 또 점프! 점프!